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반갑습니다. 도로교통법규 강의하는 김진아입니다. 그야말로 실로 오랜만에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여러분들에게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원래 역시 저희들의 파이널 봉투 모의고사 너무 많은 수험생들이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한 번 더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올해도 저희들의 교재 판매 수익금은 저희들보다 다소 조금 어려운 이웃에게 전액 다 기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비단 2023년 운전직 공무원 수험생뿐만 아니고 2024년 운전직 공무원을 준비하는 수험생들도 이 파이널 봉투 모의고사를 풀어보신다면 아마 출제 경향을 파악하시는데 대단히 유용하시리라 진아쌤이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파이널 봉투 모의고사 1회차 1번을 하기 전에 4월달에 땡땡구청에서 저에게 연락이 한 통 왔습니다. 김진아 선생님, 땡땡구청입니다. 도로교통법 실무에 대해서 안전교육을 좀 해주실 수 있습니까? 라고 하길래 제가 대상자가 어떻게 됩니까? 라고 여쭤봤거든요. 각 부서 차량 관리자, 운전직 공무원, 환경공무직 등 약 한 100여 명 정도가 됩니다. 라고 하길래 제가 2023년 5월 22일 날 땡땡구청에서 안전교육하고 왔습니다. 실제 교육이 끝나고 운전직 공무원들과 그야말로 손도 한번 잡아보고 한번 안아볼 수 있는 대단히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현직에 근무하시면은 시청 혹은 구청 또는 교육청에 근무하시더라도 불시에 제가 도로교통법 실무 안전교육 할 수도 있습니다. 교육 끝나고 우리 한번 안아볼 수 있는 그런 멋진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문제 1번 법제 2조 각종 용어의 정의 1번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다음 보기는 법제 2조에 명시한 용어의 정의다. 보기 중 맞는 것을 모두 고른다면 몇 개냐 그랬습니다. 우선 A부터 E까지가 있는데요. 회전교차로의 정의부터 한번 볼까요? 회전교차로란 교차로 중 차마가 원형의 교통섬을 중심으로, 아하, 그렇죠. 시계 방향이 아니고 뭐 반시계 방향으로 통행하도록 한 원형의 도로가 뭐다? 회전교차로의 정의 A는 여러분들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회전교차로는 반시계 방향으로 통행해야 되는데 시계 방향으로 통행했다. 그것이 바로 회전교차로 통행 방법 위반이고, 승용차는 범칙금 6만원, 승합차는 7만원, 벌점 몇 점 그랬습니까? 30점. 기본 이론 교육할 때나 300제 할 때 귀에 딱지 않도록 말씀을 드렸습니다. B 볼까요? 아마 차로에 대한 정의가 아닐까 싶네요. 오케이. 자, 차로의 여러분들 키워드가 뭔데?
차선으로 구분한 차도의 부분을 여러분들 차로로 가죠. B도 여러분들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자, 두근두근두근. 여러분들 차로는 시험에 너무 출제가 잘 되기 때문에 5가지만 무조건 숙지하라 그랬죠. 머릿속으로 이미 여러분들은 팡팡팡팡팡 지나가고 있을 겁니다. 자, 차로 생각합시다. 설치권자는 시도경찰청장입니다. 차로는 길바닥이니까 노면 표시로 설치합니다. 차로의 넓이는 3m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죠. 단 좌회전 전용 차로 같은 경우에는 2.75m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철로 만든 교회. 교회철은 대한민국에서 차로 설치할 수 없죠. 끝으로 다섯 번째가 중요하네요. 보도와 차도가 구분되지 아니한 도로에서 차로 설치할 때는 도로의 한쪽이 아니고 도로 양쪽에 길 가장자리 구역 설치해라. 내용 한번 보시죠. 차로 설치권자는 여러분들 시도 경찰청장이고요. 차로는 노면 표시로 합니다. 차로의 넓이는 3m 이상이고 철로 만든 교회는 대한민국에서 차로 설치할 수 없죠. 교차로, 횡단보도, 철길 건널목입니다. 네 번째 중요하네요. 보도와 차도가 구분 없는 도로에서 차로 설치할 때는 도로 한쪽이 아니고 양 끝에 여러분들 길 가장자리 구역 설치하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B, 차로의 정의도 맞는 겁니다. C, 아마 개인용 이동장치의 정의가 나올 겁니다. 그렇죠. 개인용 이동장치는 여러분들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숫자 두 개 팍팍 떠올리시죠? 25, 30입니다. 시속 25km 이상 주행 시 전동기가 B 작동돼서는 안 됩니다. 무게는 30kg 미만인 것으로서 행안부령으로 정하는 것이라고 명시가 되어 있죠. 여기서 말하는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세 가지가 뭔데 우리 도로교통법 시행규칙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기본서 날개 부분에도 있죠. 첫째, 전동 킥보드. 두 번째, 전동 이륜 평행차. 세 번째, 전동기의 동력으로만 움직일 수 있는 자전거가 뭐 행안부령으로 정하는 것이다. 자, 개인용 이동장치의 정의 봅시다. 원동기 장치 자전거 중에 아하, 요거 봐라. 시속 30이 아니고 25km 이상 운행 시 전동기가 작동치 아니하고 차체 중량이 아하, 요거 봐라. 25kg이 아니고 30kg 미만인 것으로서 행안부령으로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숫자가 앞뒤 바뀌어버렸네요. C는 틀린 선지가 되겠습니다. 개인용 이동장치 숫자 두 개 기억합시다. 25, 30, K.
Good! 자, 여러분들 개인용 이동장치가 나왔으니까 진아쌤이 노래 너무 부르고 싶고 노래가 너무 고팠습니다. 개인용 이동장치의 범칙금, 노래 가사가 어떻게 되느냐? 불응무술약, 승차 헬멧 등하. 그렇다면 개인용 이동장치의 범칙금 게임 끝! 13, 10, 4, 2, 1. 개인용 이동장치 음주 측정 불응 범칙금 13만원. 개인용 이동장치 무술약 무면허 음주운전 약물운전 범칙금 10만원. 개인용 이동장치 성차인은 초과 범칙금 4만원. 제발 전동 킥보드에 2명 좀 타지 마세요. 보기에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사고 나면 어떡하실라 그러세요. 그 다음에 개인용 이동장치 헬멧 미착용 범칙금 2만원. 개인용 이동장치 더마 점등 불행 범칙금 1만원. 노래 가사가 어떻게 된다? 불응무술약 승차 헬멧 등하 끝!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C는 틀렸습니다. D, 아마 서행의 정의가 아닐까 싶네요. K, 서행 너무 중요하죠. 항상 제가 여러분들 일시정지하고 구분지어라 그랬죠. 도로교통법 제2조에 나와 있는 일시정지의 정의가 뭐냐면은 바퀴를 일시적으로 완전히 정지시키는 것을 일시정지라 하고, 서행이라 하는 것은 뭡니까? 즉시 정지할 수 있는 느린 속도로 진행하는 것이 뭐? 법 제2조에 나와 있는 서행의 정의입니다. 그래서 바퀴를 일시적으로 완전히 정지시키는 것을 서행이 아니고 일시정지. 여러분들 D 틀렸습니다. 끝으로 E, 모범운전자의 정의가 아닐까 싶네요. K, 모범운전자 여러분들 숫자 2개 기억하십니까? 2년 경찰청장입니다. 2년 이상 사업용 자동차에 종사하면서 교통사고 일으킨 전력이 없는 사람으로서 누가 정하는 바에 따라, 경찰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교통봉사활동하는 사람을 모범운전자의 정의라고 합니다. 자, 내용 보시죠. 모범운전자란 무사고 또는 유공운전자의 표시장을 받거나 2년 키워드가 나왔네요. 2년 이상 사업용 자동차 운전에 종사하면서 교통사고를 일으킨 전력이 없는 사람으로서 두 번째 키워드 경찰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선발되어 교통안전봉사활동에 종사하는 사람 말한다. 모범운전자 시험 문제가 나왔다. 2년 경찰청장, 이렇게 여러분들 숙지하시면 됩니다. 무사고 운전자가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무사고 운전자 표시장 노래 가사가 어떻게 된다? 인삼질 발성, 질 좋은 인삼 먹으니까 목소리 발성이 진아쌤처럼 좋아집니다. 자, 교통성실장, 교통발전장, 교통질서장, 교통삼색장이 예전에 시험에 한번 나왔다 그죠? 교통안전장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교통성실장 10년 무사고, 발전장 15년 무사고, 질서장 20년 무사고, 삼색장 25년 무사고, 교통안전장 무사고 운전자의 끝판왕 30년 무사고는 교통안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사고 운전자의 표시장, 노래 가사가 어떻게 된다? 인삼질 발성. 무사고 운전자 표시장 눈으로 한번 보고 갑시다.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각인될 거 아닙니까? 무사고 운전자의 끝판왕 교통안전장입니다. 무려 30년 무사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10년, 15년, 20년. 제가 저희들이 유튜브 영상에도 올려놨습니다만 실제 무사고 운전자 택시를 타고 기사님 좀 찍어도 되겠습니까? 허락을 받고 제가 찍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맞는 것을 모두 고른 다음에 몇 개냐 그랬으니까 한번 볼까요? 회전교차로의 정의 맞고, 차로의 정의 맞고, 개인용 이동장치 숫자 아니죠. 서행도 아니죠. 모범 운전자의 정의 맞고, 그래서 A, B, E, A, B, E 2번 정답은 여러분들 3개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문제 2번 신호의 뜻에 대해서 한번 보시죠. 시행규칙상 보기 1과 2를 읽고 가장 올바른 것을 보기 2에서 고른다면 그랬습니다. 2023년 1월 1일부터 시행되는 게 여러분들 적색 등화가 있지 않습니까? 적색 등화 보시면은 차마는 정지선, 횡단보도 및 교차로 직전에서 당연히 일시 정지해야 되겠죠. 두 번째, 말도 많고 지금 탈도 많은데 차마는 우회전하는 경우 적색 등화가 있으면은 정지선, 횡단보도, 교차로 직전에 정지한 후, 일시 정지한 후, 문제 1번에도 나왔지 않습니까? 일시 정지의 정의가 뭡니까? 차바퀴가 완전히 멈춰선 상태가 일시정지입니다. 일선에서 2초 이상 서라, 3초 이상 정지해라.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 1초건 2초건 자동차의 계기판이 제로가 되면 됩니다. 바퀴가 완전히 멈춰선 다음에 다른 차마의 교통을 방해하지 않고 우회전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두 번째에도 불구하고 차면은 우회전 삼색 등이 적색 등화인 경우 이제는 여러분들 우회전할 수 없죠. 요 내용을 아시고 한번 볼까요? 보기 2부터 봅시다.
차마는 직진 또는 우회전할 수 있다는 신호의 종류는 녹색 등화. 맞네요. B 볼까요? 차마는 정지선이 있거나 횡단보도가 있을 때는 그 직전이나 교차로 직전에 정지하여야 하며, 키워드가 나왔네요. 이미 교차로에 차마의 일부라도 진입한 경우에는 신속히 교차로 밖으로 진행하는 것은 황색 등화다, 그죠? A, B 일단 두 개 맞다, 그죠? C 볼까요? 차마는 정지선이나 횡단보도가 있을 때는 그 직전이나 교차로 직전에 일시 정지한 후 주의하면서 진행하라. 이거 적색 등화의 점멸 아닙니까? 황색 점멸 그랬으니까 C는 틀렸습니다. D, 조금 전에 기본서 내용 보셨죠? 차마는 우회전 삼색 등이 적색 등화인 경우 적색 등화 점멸 그랬으니까 틀렸습니다. 적색 등화인 경우 우회전할 수 없다. C, D가 틀렸네요. A, B가 맞습니다. 그래서 2번의 정답은 여러분들 1번 드렸습니다. 신호의 종류, 신호의 뜻이 나왔으니까 교통안전표지 중에 주의표지가 시험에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주의표지 한 번 더 꼼꼼히 복습하고 가시죠. 이 뭡니까? 이방향 통행, 도로폭이 좁아짐, 우측 차로 없어짐. 시험에 잘 나오죠. 양측방 통행, 중앙분리대가 위에 있으니까 중앙분리대 시작, 중앙분리대가 밑에 있네요. 중앙분리대 끝, 볼록볼록, 볼록 한 개, 볼록볼록 두 개니까 글자 수가 많은 7자. 노면 고르지 못함. 볼록이 한 개니까 글자 수가 7자보다 작은 5자. 과속 방지턱, 횡풍, 상습 정체 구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문제 3번을 풀기 전에 여러분들 자율주행 자동차 운전자의 준수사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가시죠. 자율주행 자동차 운전자의 준수사항 등 봅시다. 행안부령으로 정하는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에 해당하지 아니한 자율주행 시스템을 갖춘 자동차의 운전자는 자율주행 시스템의 직접 운전 요구에 지체 없이 대응하여 조향 제동장치 및 그 밖의 장치를 직접 조작해야 됩니다. 이를 위반한 것을 자율주행 자동차 운전자의 준수사항 위반이라고 하고, 승용차는 4만원, 승합차는 5만원, 벌점 여러분들 10점이 부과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두 번째가 중요하기 때문에 두 번째는 제가 위로 당겨가지고 한번 볼게요. 운전자가 자율주행 시스템을 사용해서 운전하는 경우에는 법 제49조 제1항 10호가 뭐냐면은 운전 중 휴대전화 사용입니다. 제11호가 뭐냐면은 운전자가 운전 중 볼 수 있는 위치의 영상 표시고, 11호 2가 뭐냐면은 운전 중 영상 표시 장치의 조작에 대한 규정을 여러분들 적용하지 아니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내용을 아시고 문제 3번 한번 보시죠.
다음 중 자율주행 자동차 등에 대한 내용으로 올바르지 않는 것은 경기도에서 출제가 되었다. 그죠? 자율주행 시스템의 종류가 여러분들 우리 기본서 날개 부분에 있죠. 부분 자율주행 시스템, 조건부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 그 다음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이 있죠. 종류로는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과 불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이 아니죠. 그래서 올바르지 않는 것은 바로 1번입니다. 2번 볼까요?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에 해당하지 아니한 자율주행 시스템을 갖춘 자동차의 운전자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요구에 지체 없이 조향, 제동, 그 밖의 장치를 직접 조작해야 됩니다. 3번에 운전이란 도로에서 차마 또는 노면전차를 그 본래 사용 방법에 따라 이제는 자율주행 시스템을 사용하는 것도 이제 도로교통법상 운전의 정의에 포함시킵니다. 운전자가 자율주행 시스템을 사용해 운전하는 경우에는 영상표시장치의 조작 이제는 적용하지 아니한다 그랬으니까 조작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올바르지 않는 것은 3번의 정답은 여러분들 1번 되겠습니다. 문제 4번 보시죠. 서장, 도지사, 시장 등이 차를 견인한 때부터 몇 시간? 24시간이 경과되어도 이를 인수치 아니할 때는 차의 사용자 등에게 등기우편으로 통지하는 내용, 노래가사가 제 차가 위반해서 1개월 동안 운전도 못하고 보관 중에 있습니다. 유유 등기우편 통지 내용이죠. 차의 등록번호, 차종 형식, 위반 장소, 보관 일시, 보관 장소. 1개월 동안 차를 찾아가지 않으면 당신 차는 매각 또는 폐차한다는 내용, 등기우편 통지 내용 노래가사 제 차가 위반해서 1개월 동안 운전도 못하고 보관하고 있습니다. 유유. 등기우편 통지사항으로 올바르지 못한 것은 차의 등록번호, 차종 형식 맞고, 아하, 위반 일시란 말이 들어갔네요. 위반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장소입니다. 올바르지 않은 것은 2번입니다. 보관 일시 장소도 맞고, 4번에 통지한 날부터 1개월 지나도 반환 요구 없을 시 그 차를 매각 또는 폐차할 수 있다는 내용. 이게 2020 여러분들 3년에는 안 나왔습니다만은 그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매해 출제가 되었습니다. 중요합니다. 문제 5번 보시죠. 역시 경기도에 출제가 되었네요. 다음 보기는 도로공사장의 교통안전조치 중 안전요원의 배치에 대한 내용이다. 갈로 안에 AB의 차례대로 들어갈 알맞는 말은 그랬습니다. 최소 1명 이상을 감속운행이 시작되는 지점, 공사구간 전방, 제가 몇 미터 그랬습니까?
60에서 90m 되는 지점에 이렇게 안전요원을 설치하고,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500m 구간에 추가로 여러분들 안전요원을 배치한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공사 구간 전방 60m에서 90m 지점에 안전요원을 배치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5번의 정답은 1 되겠습니다. 오랜만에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강의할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니까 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 문제 6번 보시죠. 이 별표해 이거. 시행규칙상 운전면허 종별로 운전할 수 있는 차의 종류가 잘못 연결된 것은 그랬습니다. 대형면허증으로 덤프트럭 운전할 수 있죠. 여러분들 특수면허증 같은 경우에는 2종 보통면허로 운전할 수 있는 차량을 운전할 수 있습니다. 10인 이하 승합차, 4톤 이하 화물차 몰 수 있죠. 10인 이하 승합차, 4톤 이하 화물차 몰 수 있습니다. 연습면허증은 원동기 장치 자전거를 몰 수 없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1종, 제2종 보통 연습면허로 원동기 장치 자전거를 몰 수 없습니다. 6번의 정답은 4번입니다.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정리하고 갑시다. 운전면허의 종류, 대한민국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1종 같은 경우에는 대형, 특수, 보통 이렇게 소형으로 나눠볼 수 있고, 제2종 같은 경우에는 보통, 소형, 원동기, 장치자전거 면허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연습면허의 종류는 두 가지밖에 없죠. 제1종 보통 연습면허, 제2종 보통 연습면허. 주목할 만한 사실은 연습운전면허증으로 시금방지개 원동기 장치 자전거 BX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신나게 한번 보시죠. 럭키 세븐 봅시다. 개정 신설된 법규, 이것도 시험에 꽤나 출제가 잘 됐죠. 시행규칙상 보기의 교육시간을 모두 다 합은 얼마인가 그랬습니다. 최근 5년 동안 두 번 음주운전했다. 12, 16, 제가 48이라고 말씀드렸죠. 5년 동안 한 번 음주운전했다. 5년 동안 두 번 음주운전했다. 5년 동안 세 번 이상 음주운전했다. 5년 동안 두 번 음주운전했으니까 교육시간은 이렇게 여러분들 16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A는 16시간. 보복운전은 진짜 나쁜 놈이기 때문에 권장교육이 아니고 의무교육, 배려운전교육 여러분들 6시간 교육받아야 되겠죠. 법규 위반 등으로 운전면허 효력 정지 처분받을 가능성이 있는 사람 벌점이 40점 미만이니까 권장교육, 벌점 감경교육 4시간 교육받으시면 됩니다. 교육시간을 모두 더한 합은 얼마인가 그랬으니까 16, 6, 4, 10, 26. 7번의 정답은 여러분들 4번 되겠습니다. 럭키 세븐까지 봤습니다. 문제 8번 보시죠.
시행규칙상 착한 운전 마일리지 특혜 점수로 공제받을 수 없는 위반사항을 보기위해서 모두 고른다면 몇 개인가 그랬네요. 자, 사망, 음주, 난폭, 보복, 자동차 등을 범죄의 도구나 장소로 이용해서 죄를 범한 경우 타인의 자동차를 훔치거나 빼앗은 사유로 정지처분 먹었다. 공제 대상에서 여러분들 제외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사망 공제받을 수 없고, 음주 공제받을 수 없고, 난폭, 보복운전 공제받을 수 없고, 자동차 등을 범죄의 도구나 장소로 이용해서 강도 등의 죄를 범한 경우도 여러분들 공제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A부터 E까지 모두 다 여러분들 공제받을 수 없는 내용입니다. 착한 운전 마일리지 너무 중요하니까 한 번 더 정리를 하고 지나갑시다. 특혜 10점. 경찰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무위반, 무사고 서약을 하고 1년간 실천한 운전자에게 실천할 때마다 10점의 특혜 점수를 부여하며 기간에 관계없이 운전자가 취소가 아니고 정지처분 받게 될 경우 누산 점수에서 공제하되 공제되는 10점, 점수는 10점 단위로 합니다. 하지만 6가지 공제받을 수 없는 게 있다 그랬죠. 사망, 음주, 난폭, 보복운전. 몇 년 전에 두 개가 더 추가됐죠. 자동차 등을 범죄의 도구나 장소로 이용해서 죄를 범한 경우 타인의 자동차를 훔치거나 빼앗은 사유로 정지처분 먹으면은 공제 대상에서 제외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보시죠. 중요합니다. 법제 30조가 긴급자동차의 특혜 아닙니까? 그죠? 긴급자동차의 특례 중 소구혈경의 특례라고 볼 수 없는 것은 소구혈경의 특례가 뭡니까? 주차 신중, 안방, 고속보행이 되겠죠. 각종 주정차 위반, 신호위반, 중앙선 침범, 안전거리 확보, 앞지르기 방법 위반, 고속도로의 고장 등 조치 위반, 보도 침범, 유턴, 횡단, 후진 위반. 이게 여러분들 소구혈경의 특혜가 되겠습니다. 내용 보시면은 주차 신중, 주차 신중, 안방, 고속 보행이 되겠습니다. 그죠? 이 주차 신중 안방 고속보행 같은 경우에는 모든 긴급차의 특혜가 아니고 소구혈경, 쉽게 말해서 소방차, 구급차, 혈액공급차, 경찰차의 주차 신중, 안방 고속보행의 특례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호위반 맞고, 중앙선 침범 맞고, 주정차 위반 맞고, 횡단보도 보행자 횡단방해, 주차 신중, 안방 고속보행, 소구혈경의 여러분들 특례라고 볼 수 없습니다. 9번의 정답은 1, 1번 되겠습니다.
문제 10 보시죠. 다음 보기에 괄호 안에 들어갈 숫자의 합은 모두 얼마인가 그랬습니다. 공사시행청의 명령에 따라 도로를 파거나 뚫는 등 공사하는 사람은 공사 시행 며칠 전에 3일 전에 일시, 구간, 기간, 방법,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을 도로공사니까 키워드가 누구다? 경찰서장에게 신고합니다. B 볼까요? 특별교통안전 의무교육 연기받은 사람은 그 사유가 없어진 날로부터 제가 3개월이 아니고 30일 이내 의무교육을 받아야 되겠죠. C 볼까요? 취소나 정지 처분, 운전면허 취소 처분 받은 경우 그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7일 이내 주소지를 관할하는 시도청장에게 운전면허증을 반납합니다. 3 플러스 30 플러스 7, 40이 되겠다 그죠? 문제 10! 파이널 봉투 모의고사 제1회차 파이널 문제 10번의 정답은 1번입니다. PPT 작업을 열심히 해서 2회차 때 뵙겠습니다. 좀 더 높은 텐션으로 운전직 공무원 파이널 봉투 모의고사 2회차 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